안녕하세요, 한주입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들이 대부분 어떤 주제에 대해서 다양한 책들을 큐레이션 해드리는 구성이다 보니까 영상 하나를 준비하는 시간도 상당하고 분량도 유튜브 치고 꽤 긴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찍는 저도 보시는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laughs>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가끔씩은 친구한테 이야기하듯이 가볍게 책 소개하는 영상도 올려볼까 합니다. 저도 어떤 구성에 얽매이지 않고 마음이 가는 대로, 머리가 시키는 대로 이야기할 예정이에요. 당연히 모든 책들을 이렇게 리뷰하진 않을 거예요. 어떤 책들은 분명 자료조사가 충분해야 되는 것들도 있고, 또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는 목적도 제 개성이 담긴 큐레이션을 해보는 것이기 때문에 원래 영상 구조는 그대로 가져갈 건데, 또 우리가 평생 동안 뭐 교, 교훈이 있는 책들, 어려운 책들, 정보를 제공하는 책들만 읽을 수는 없잖아요. 분명 책을 읽는다는 건 놀이로서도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와 어울리는 책들은 이렇게 가끔씩 가볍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뭐 설거지 하시면서 식사하시면서 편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가지고 온 책은 뭐냐? 바로 이천이십오 년 제십육 회 젊은 작가상 수상 작품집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젊은 작가상 수상 작품집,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의 느낌은 다양한 맛의 작품들이 실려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올해는 대상 뽑기 정말 힘드셨겠구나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뭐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작가님들마다 특징이 너무 다르니까 그냥 뭐 다른 분야의 작품들 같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뽑힌 대상은 누구냐? 바로 백온유 작가님이십니다. 백온유 작가님의 반의 반의 반이라는 작품이 대상으로 선정되었고, 그 외에도 강보라 작가님, 서장원 작가님, 성혜나 작가님, 성혜령 작가님, 이희주 작가님, 현호정 작가님의 작품들이 선정되었습니다. 다른 문학상 수상집하고도 겹치는 작품들이 있었는데 어, 이 책에서는 특별하게 작가 노트도 함께 담겨 있어서 그 점도 꽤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럼 먼저 대상작부터 이야기를 해보면, 저는 백온유 작가님의 작품을 많이는 읽어보지는 못했어요. 다른 작품집에서 한 단편 정도 몇 번 읽어봤던 것 같은데, 이번에 이 작품을 읽고 느낀 점이, 아, 분명히 내가 좋아하는 문체인데 뭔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제 생각에는 뭔가 단편보다는 장편이 더 어울리시는 작가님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작가님이 되게 담백한 문장을 쓰시는 데에 비해서 내용적으로 보면 굉장히 깊은 얘기를 하시거든요.
또 여러 인물의 내면을 너무 잘 그리시는 작가님이라서 그 서사가 조금 더 설명이 되면 더 좋은 시너지가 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작가님의 장편은 꼭 읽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책에 담긴 반의 반이라는 작품은 자신의 존재 가치를 잃고 싶어 하지 않는 인물을 그린 이야기인데, 할머니 영실의 집에서 돈 오천만 원이 분실이 되면서 사건이 시작이 돼요. 겉으로는 오천만 원의 행방을 찾아가는 흐름으로 진행되지만 이 작품에서 집중해서 봐야 할 부분은 그 오천만 원 때문에 생기는 여러 인물들의 감정입니다. 잘 살고 있는 가족인 것처럼 보이지만 오천만 원의 존재를 알게 된 후부터 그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건이 진행되면서 어, 기대했던 것들이 원망으로, 의심했던 것들이 믿음으로 바뀌는 어, 굉장히 복잡스러운 인간성도 보실 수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꽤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인공이 영실이긴 하지만 이야기의 흐름에 맞게 각 인물마다 핀 조명을 받는 느낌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 각각의 인물마다 다 마음이 가는 작품이었고요. 뭔가 그 각각의 입장이 다 이해가 되면서도 아, 참 이들을 이렇게 만든 세상이 너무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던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이 책에 담긴 일곱 개의 작품 중에서는 대중적으로 제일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기도 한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작품이자 제가 이 책에서 제일 좋아했던 작품은 바로 강보라 작가님의 바오의 정원인데요. 강보라 작가님의 작품은 처음 읽어본 것 같은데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독특한 장치도 굉장히 인상 깊었고, 또 제가 요즘 관심 있어하는 주제인 어, 진정한 위로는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작품이기도 해서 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이 작품은 특별한 사건이 일어나는 건 아니지만 소설 속의 뭐 배경, 인물의 직업, 대사, 행동 하나하나가 허투루 짜여진 게 없는 정말 촘촘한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작품의 주인공 은화는 연극배우인데요. 세 번의 유산을 겪은 인물입니다. 어느 날 은하는 몸과 관련된 사연을 모놀로그 형식으로 풀어가는 연극의 오디션 제의를 받게 돼요. 그러니까 배우 스스로가 몸과 관련된 자신의 아픔을 독백으로 풀어내는 연기를 해야 되는 것인데요. 은하는 이 주제를 듣고 자연스럽게 자신의 가장 큰 아픔인 유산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오디션을 준비할 때까지만 해도 은하를 보면 꽤 유산의 경험을 담담히 받아들인 인물처럼 보여요. 특히 오디션에서 자신의 아픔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대사를 수정하는 모습을 보면 어, 나름 상처를 잘 이겨낸 사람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오디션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중에 어렸을 적에 드라마 치료 워크숍에서 같이 알바를 했던, 어, 친하게 지냈던 동생 정림을 만나게 되는데, 은하는 정림을 목적지까지 차로 데려다 주면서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이렇게 서로의 근황을 주고받게 되는데요. 이때 은하는 정림 역시도 유산의 아픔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둘의 대화가 이어지고 이것이 어떤 장치와 만나면서 막 내면의 감정이 분출되는데, 어, 앞에 은하의 서사 그리고 은하가 오디션장에서 했던 독백들이 오버랩되면서 아, 참 많이 힘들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작품이 더 좋았던 이유는 그저 상처받은 인간에서 끝나지 않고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결말을 보여주기도 하고 또 이 정림의 자존심까지도 지켜주는 마무리라서 끝까지 너무 좋았다라고 느꼈던 작품이었습니다. 그것을 풀어가는 구성도 너무너무 좋았고요. 이 밖에도 재미있는 작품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서장원 작가님의 리틀 프라이드는 정말 많은 수상집에 담겨 있는데 그만한 이유를 알 수 있는 작품이에요. 음, 트랜스 남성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작품인데 여자의 몸에서 남자로 전환하다 보니까 보통의 남자보다는 왜소한 체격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소한 체격의 남자들, 특히 잘 나가는 회사 동료 오스틴을 자연스럽게 관찰하기 시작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외적인 것이 비슷할지는 모르나 그 외의 것들은 너무 달랐던 거예요. 특히 사상적인 측면에서요. 그래서 제목처럼 나만의 작은 프라이드를 갖기 위해 노력하는 주인공을 다룬 작품인데 꼭 소수자성이라는 강한 소재가 아니더라도 다름을 이해하고 그저 수용하는 것이 아닌 자신만의 프라이드를 구축해 나가야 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던 소설이었어요. 또 성예나 작가님의 길티클럽 호랑이 만지기는 요즘 굉장히 핫한 주제를 다루고 있더라고요. 작가와 작품을 분리할 수 있는가? 한 책의 제목이기도 하죠. 어, 작품의 해석에 작가의 윤리적 행실이나 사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것이 타당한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서 특히 팬의 입장, 작가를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어떤 감정을 느낄 수 있는지도 볼 수 있었던 작품이었어요. 저도 해리포터를 너무 좋아하는데 작가님의 행보를 보면 참 한숨 나올 <laughs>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 작품에서는 저보다 더 광적인 팬이 오히려 작가님을 옹호하고 그럴 수 있다고 정신 승리하는 모습도 볼 수 있고, 그것이 또 어떻게 와장창 깨지는지도 볼 수 있는 작품이라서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혜령 작가님의 원경은 짧은 길이지만 어떻게 보면 극현실적인 이야기를 해주는 작품이라서 어, 뭐 인과응보라고 단정짓기는 뭐하지만 그래도 현대인이라면 많은 생각이 들 만한 작품이었고, 어, 이희주 작가님의 최애아이도 굉장히 파격적인 소설이에요. 올해 문제소설에도 뽑힌 작품인데 말 그대로 최애의 아이, 나의 최애 아이돌의 정자를 기증받아서 임신을 하게 되면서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결말이 어떨지 궁금하시죠? 꽤 충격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호정 작가님의 어, 물결치는 몸, 떠다니는 호는 어, 작가님의 성함이 현씨라서 마지막에 배치된 것이긴 하지만 마지막 작품으로 너무 훌륭했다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소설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 현실적인 이야기에 공감하는 측면도 있지만 작가의 상상력에 감탄하는, 정말 언어라는 매체를 통해서만 가능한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 작품을 읽으면서 뭐 이런 표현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똘끼가 상당하시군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작품에서는 지구에 빙의된 불량자가 나오는데요. 그리고는 새로운 생명체에 대한 탄생에 대한 신화를 막 이 불량자가 빙의가 돼서 주저리주저리 뱉어내는데, 읽는 내내 이게 뭐지 하면서도 읽다 보면 납득이 되는 묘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작품이었고, 이 작품을 다 읽자마자 바로 다른 작품을 찾아서 읽어봐야 했던 그런 작가님이었습니다. 어, 제가 젊은 작가상 수상작품집을 좋아하는 이유는 앞으로의 한국 문학을 이끌어갈 차세대 작가님들을 한 번에 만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어, 다양한 주제와 다양한 문체의 작가님들의 작품들을 보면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문학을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든든해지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시간 나실 때 한번 읽어보시고 나만의 작가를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의 그 가벼운 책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